안녕하세요, 딤딤이들 띠까추입니다. 피카피카 피카츄. 오늘도 피부가 조금 아파서 내가 미안. 지금 피부약 부작용으로 눈이랑 코가 뚱뚱해요. 오늘은 제가 뭘 할 것이냐면요, 이 도넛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솔직히 도넛 주면 먹고 안 주면 먹는 게 아니고 꼭 사서 먹습니다. 없어서 못 먹어요. 도넛이 미국에서 사람들이 가장 즐겨 먹는 간식이잖아요. 짠!
와우!
여러분들 눈을 의심하지 마세요. 베이컨 모양 초콜릿 아닙니다. 베이컨 맛입니다. 미국에서는 우리 한국에서 절대 볼 수 없는 베이컨 초코 도넛, 베이컨 딸기 도넛 그런 게 막 있더라고요. 베이컨 도넛이 미국에서 달고 짜고 달고 짜고 달고 짜고 달고 짜고 달고 짜고 단짠 단짠이라고 엄청 유명한 도넛이래요. 뭐 한번 맛보면 <gasps> 막 이런다던데. 그래서 너무 먹고 싶은데 제가 미국에 갈 확률도 없고요. 돈이 어딨어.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따라와! 피카츄를 따라와! 도넛! 베이컨! 할인했지롱! 원 플러스 원! 그리고 메이플 시럽입니다. 베이컨 도넛 중에 제일 잘 나가는 메이... 베... 메이... 베? 베이컨? 아니, 네, 베이... 베... 뭐지? 베이컨 메이플 도넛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레시피를 알지를 못하는데요. 그냥 베이컨 굽고 여기다가 메이플 시럽 뿌리고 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얼추 비슷한 맛 나겠죠? 그럼 해봅시다. 해, 하, 해보고 마는 거지 뭐. 배고파 죽겠어. 어서와. 피카츄의 쿠킹 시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지. 일단 먼저 위생이 제일 중요합니다. 반말했다가 존댓말 컨셉이에요. 아, 아, 딤팀이 얼굴에 물 뿌리기! 렌즈에 묻었나? 베이컨을 다 부을 거예요. 와우. 예. 베이컨이야, 부어줘라! 지글지글. 그런 다음에 이 도넛에 이 메이플 시럽을 뿌려줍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저 망한 것 같아요. 그 사진 보면 메이플 시럽이 좀 많이 뿌려져 있어서 이렇게 뿌렸는데 마, 마, 맞겠죠? 망했다. 그리고 여기에 짜잔! 베이컨 메이플 도넛 완성! 좀 냉장고에 식히고 왔어요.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모르겠으니까 한 번 더. 음, 음, 어, 음, 음. 이번엔 좀 느껴진다. 진짜 아까 거 맛이 잘 안 느껴졌거든요. 이번 거 되게 잘 느껴지는데요. 아 근데 진짜 여러분 장난 진짜 한 개 더 먹으려고 껌 쓴 게 아니고 지금 쓴 거 맞긴 한데 맛있다. 진짜 맛있다. 메이플 시럽을 너무 많이 뿌린 줄 알았는데 음? 괜찮은데? 맛이 어떤 맛이냐면요, 이 비주얼이 약간 조금 익숙하진 않잖아요. 그것도 약간 메이플 시럽에다가 도넛에다가 베이컨이라는 게 좀 그렇지 않나요? 근데 먹어보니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베이컨이 짜잖아요. 근데 도넛은 엄청 달아요. 그것도 메이플 시럽을 엄청 뿌려가지고 되게 단데 베이컨이 짜가지고 그 짜고 그 고소함이랑 이 도넛이랑 엄청 잘 어울려요. 이게 그냥 막 삼겹살에 초콜릿 녹인 그런 거에 찍어먹는 그런 기계스러운 그런 맛이 아니고 이게 너무 잘 어울리네요. 왜냐면 베이컨이 또 바삭하거든요. 바삭해요. 제 말이 못 믿으시겠죠? 근데 진짜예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도넛이 겉은 겁나 바삭바삭, 바삭바삭해요. 왜냐? 베이컨 때문에. 근데 갑자기 마지막에는 폭신폭신해지고 그런 다음에 메이플 시럽의 그 조화와 그리고 그 베이컨의 그 짠맛. 환상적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에 출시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나머지 하나 남았습니다. 다들 우리 집으로 모여! 아!